아이 씨씨발로마 막아 이 개새끼야.
딸깍.
나이스.
와,
야.
야, 잠깐만. 야, 얘들아. 아니야, 아니야. 가지 마봐. 야, 이거 누가 씨발 행성 옮겨놓은 것 같은데?
와, 와, 와. 야, 이거 가는데?
아.
어, 탐험하는 재미가 있잖아요.
야, 이 개씨. 근데 맞긴 해.
가볼까?
뭐 언젠가 오긴 해야 돼.
여기 뭐야?
그니까.
여기, 여기.
오, 어, 여기구만.
야, 이 멍청아.
오케이, 가자, 가자.
애들 어디 갔냐, 근데?
애들 들어가 있지 않을까?
냐?
어어, hi hi.
야, 오지마 오지마 털에.
어어, 씨.
야, 이 어, 뭐야.
야, 누가 문제야?
아니, 씨발, 누가 문 열었어, 이 개, 씨.
뭐야, 이거?
어.
뭐야, 이 새끼.
뭐야, 우리, 시, 아니, 시체가 여기까지 간 거야, 씨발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지랄.
아, 아니, 아니, 뭐하냐?
경민아?
<laughs> 뭐해, 병신아.
왜 안 지워지지, 이거?
아니,
<laughs>
뭐라, 여기.
이런, 씨.
바로 들어가 버려.
오.
아!
오, 이거다.
오! 야, 이거 가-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바로 들어가 버려.
오, 오, 오.
음! 야!
요요! 오!
아, 아니, 야, 피도, 피도 팔십 점이야.
빨리 얘들아.
세상인데?
얘들아, 일로, 일로.
어? 아, 그래서 어떤 새끼가 문 열었어? 자수해, 빨리.
아, 나 진짜 아니야. 나는, 오!
야, 빨리.
어, 까- 씨발, 깜짝이야.
얘들아.
병신, 뭐하냐?
아니, 그림자 진 거, 씨발, 괴생명체인 줄 알았네.
뭐하는 새끼야, 이거.
<laughs>
야, 미안해, 내가 범인이야, 사실.
근데 이거, 씨발, 꼬르륵 꼬르륵 소리 뭐임, 이거?
뭐야? 야, 누가, 누구 똥 마렵냐?
야, 잠깐만, 저기 뭐 지나갔는데?
뭐
야, 저기.
어?
에?
야, 뭐 지났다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어, 빨리 가, 빨리 가!
야, 뭐야!
저 뭐야?
야, 야, 도현이, 씨발.
<laughs> 방금 뭐지, 지렁이, 이거?
야, 도현이 저거에 뒤진 거야, 방금?
어허.
어! 어!
도시락 왜 이렇게 잘해, 왜?
야, 도현 어떻게 살았어, 너, 씨발.
어?
너 어떻게 살았어?
야.
야, 안에 이상한 거 있어.
어?
<laughs> 어!
경민이.
어, 어.
야, 우리 다 살아있는데?
야, 잠깐만, 야, 뭐, 뭐가 있는 거야?
야, 진짜 묻지, 아, 아, 얘, 얘는 좀, 얘네 소리 안 내면 돼, 소리 안 내면 돼, 소리 안 내면 돼, 소리 안 내면 돼.
아,
얘들아?
목표를 포착했다.
얘, 얘들, 얘들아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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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털었어, 다 털었어.
어, 이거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, 야. 어.
야, 터렛, 터렛 있어, 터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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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터렛!
어, 야.
뭐야? 싫어요?
야, 여기 우리끼리 너 가야 돼.
어, 아니 뭐야, 일로 일로 와야지.
<laughs> 이 새끼 주전자 구경하는 거 봐봐.
야, 개멍청하네.
아니, 주전자 구경, 씨발.
아, 일로 아닌다고 일로 오라고.
이 새끼 뭐해?
윤성 일로.
왜, 왜, 왜?
어, 이거 잘못, 잘못했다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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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, 이거 소리 내면, 야, 쟤, 쟤 소리 내면 안 되는데?
어, 씨발, 뭐야!
야, 있어 있어. 가면 안 돼 지금. 뛰어 씨발.
<laughs>
아, 안 가져. 빨리 빨리 빨리. 야, 온다 온다.
야, 이거, 아, 조용히 있어, 존나 느리게 가, 이 새끼야.
야, 여기 아니야 씨발. 야, 잠깐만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목표를 포착했다.
조용히, 조용히 하면 돼, 조용히.
맞아, 그냥 조용히 가면 돼.
씨, 여기 아니야!
진우야. 어! 야, 윤성아, 나, 나 줘봐. 나, 나 템, 템 줘봐.
야, 됐다.
윤성아, 나한테, 나한테 템을 달라니까? <laughs> 아니, 얘 병신 같은 새끼.
이 새끼, 아니, 말을 했어.
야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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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어? 어, 여기 뭐 있어, 뭐 있어?
어, 하이, 하이.
어, 여기, 여기.
어.
이거 없다니까, 아무것도?
왔다고 병신아.
<laughs> 없다는데, 없다는데 왜 그 지랄하고 있-
<laughs> 없어, 없다고, 없다고. 아니, 왜 가는 거야, 없다니까.
안, 보, 안 보이는데?
그니까 뛰어봐봐. 여기 뛰어, 정면 뛰어봐봐.
아, 그냥 가. 그냥 이거 이거만 해.
와, 진짜 하남자, 와.
씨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let's go baby.
아, 보여줄게!
<laughs> Let's go, let's go baby, let's go baby.
보여줄게! 유카! 나를 봐줘!
<laughs> 지랄.
I love 유카!
<laughs>
I love 유카!
갈까 우리?
우리 갈까? 어, 아니지.
<laughs>
어?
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이.
얘들아!
어.
어디 있어?
야, 야, 저, 저, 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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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! 못 들어, 못 들어.
볼다가
어.
빨리 들어 이거 하나.
싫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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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들, 씨발, 또 암식하려고.
야야야야야야야. 야, 근데 너 뭘 들고 있는 거야, 이거?
더 이상 씨 너무 씨발 깜짝 놀랐어.
어,
<laughs> 이 병신아.
저 병신 깜짝 놀랐어.
<laughs> 뭐 없는데?
아무것도 없어? 어, 여기 있다, 대형추.
어어어.
야, 니가 들면 어떡해?
뭐야, 뭐야, 뭔 소리야, 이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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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, 씨발. <laughs> 좋았어. 야, 뭔 소리야, 이거.
야, 족같은 소리 들려. 빨강일 것 같은데 이거.
야!
야, 왔어, 왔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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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! 야! 야!
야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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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응? 야, 얘들아, 얘들아, 나왔어, 나왔어.
뭐야, 뭐야, 뭐야. 야, 경민아, 경민아.
야, 뭐야, 뭐야, 목소리 왜 이래?
내 목소리 왜 이러?
야. 어, 나도 먹을래, 먹을래.
<laughs>
쟤, 뭐, 뭔 지랄하는 거야?
야, 일로 내려와, 미친.
어? 마약 왜 시켰어 이거? 아유 씨. 아유 형님들 하지 말라니까 꼭 해가지고. 아유 씨발.
아유, 진짜, 씨발.
진짜 왜 그러냐. 무서워? 울어 죽어 임마.
뭐야, 씨발, 뭔 소리야, 이거.
병신.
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. 내려놔.
<laughs> 지랄하네.
<laughs> 왜 지랄이야?
<laughs>
<laughs> 왜 지랄이야?
어, 도현아, 도현아, 너무 많이 빠는 거 아니야, 너? <laughs> 어, 어디까지 빨아, 이 새끼.
끝났는데? 야 이게 너무 얘 너무 많이 빠른데. <laughs> 미친.
그만 빨어, 야, 뒤져. 아,
야 씨발 다 떴어 다 떴어.
아, 지랄하네.
얼만데 그거 저거.
이런 비용신들 다 뒤졌네.
<laughs>
야, 나까지 죽었으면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, 이 빠가사리들아.
아니 철에 쳐.
아, 주인공의 삶이란.
지랄, 지랄하네, 이 새끼.
어, 씨발, 야, 야,
얘들아.
뭐 뒷다리야?
아, 아, 제발, 왜 그러는 거야?
어어어어.
아, 진짜, 씨발. 아, 진짜. 아, 진짜, 좆더러워, 씨발.
경민 죽었어?
아니, 안 죽었어. 아, 제, 아, 가지마, 제발.
야, 땅땅머리, 땅땅머리.
어? 뭐야, 얘 어디 갔어?
야, 얘 번개 맞고 뒤졌어, 윤도야? 얘 어디 갔어?
어, 터렛, 터렛, 터렛!
어, 씨발, 어?
야, 밀지 마, 이 씨발!
<laughs> 뻔했네, 씨발.
아, 두 개나, 두 개나 있는데?
야, 그냥 앞, 양쪽에 있거든? 양, 그냥 앞으로 전력 질주해. 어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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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타자.
예끼? 야, 저 지뢰냐, 저거?
뭐, 어디, 어디.
저 뭐야, 저거? 아, 저, 어!
오, 야, 야, 야!
같다. 아주 좋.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, 이 씨발.
진우야.
어, 왜, 왜, 왜?
아! 아! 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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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! 거리! 거리!
아이, 씨발, 뭐야. 도망쳐.
도현이 평화로운 거 뭐임?
존나 안 평화로 보이는데.
<laughs>
아.
오, 씨발, 야, 도현.
어, 깜짝이야. 개새끼 깜짝 놀랐네, 이 개씨발. 야, 이거 망했어. 아무것도 안 보여, 진짜. 내 뭐 있어, 씨발, 살려줘, 얘들아, 제발.
오, 오, 오! 도현이가, 으아! 으아!
야, 저거 존나 무서워, 씨발.
오!
야, 이거 뭐야, 이거.
어, 쟤 죽었어.
아, 나 진짜. 와, 진짜.
야, 들어가자.
슈퍼히어로 엔딩! 예!
이런 미친놈의 새끼들. 예끼, 씨발.
오케이, 빠, 빠른, 빠른이 좋.